진해가 진해 진해 그 뭐야 시월 십삼일 날이 마감입니다.
손 내리고 이거 뭐 이게 너무 이거 위협적으로 하면
그 회원님들 많이 접수 많이, 많이 해야 됩니다. 지금 시월 십삼일 끝나요. 시월 십삼일 접수 마감.
접수 마감.
진해 좋아요. 코스 그 저 해군 사령부 육 킬로미터, 육 킬로미터 뛰면은 그 군함 구경 다 해요. 그. 그리고 회도 한 사람 딱 하고 그 접수 많이 하세요. 십삼 일 끝나면 십삼 일 날. 그리고 엘에스디 저 엘에스디 그 뭐야 시월 구일 한글날 또 합니다. 이십오 킬로미터.
이십오 킬로미터 한다고.
이십오 킬로미터.
이십오 킬로미터 한단 말이가.
어, 이십오 킬로미터.
한목에 한목에 오전 오후로 나와서 이십오 킬로미터를
아니, 시월 구일 날 기상대 오전 여섯 시 사십 분 출발. 이십오 킬로미터.
한목에 다 이십오 킬로미터 다 뛴단 말이가.
재성리에서 돌아가지고 저, 저, 그 어디, 그 논두렁 밭두렁 거기서 멈춥니다. 거기서 끝냅니다. 논두렁 밭두렁 끝내고 그 뭐야 식사는 어디서 하냐면은 그 뭐야 그 무슨 그 큰 소나무
이십오 킬로미터 오전 오후 나눠야 된다. 나머지 오 킬로미터 저녁에.
몇 시에는 몇 시에?
여섯 시 사십 분
여섯 시 사십 분 출발. 기상대에서.
기상대에서. 이상.
이런 내용.
예, 감사합니다. 아, 잠깐만. 내가 그, 그 이 말 꼭 하고 싶은데 그, 그 저기 훈련법에 대해서 그 신입 회원들 우리 그 아까 저기 희복 회장님하고도 내려오면서 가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훈련.